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차트의 남자 차일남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저도 요즘에 좀 되게 많이, 많이 바빴어가지고 여러 가지로 제가 신경을 못 쓴 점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 먼저 드리고요. 되게 많이 차트가 변했어요. 그전에는 거의 한 이 정도쯤에서 놀다가 현재 한 단계 올라간 한 여기쯤에서 놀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는 이제 연말이기도 하고 이제 12월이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좀 급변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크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11월장 같은 경우에는요, 좀 굉장히 힘들었어요. 물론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제 트레이더분들도 굉장히 힘드셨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저랑 한번 보시죠. 우선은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좀 많이 쭉 떨어지는 모습을 이렇게 여기쯤이죠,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세하게 보시면 한 이렇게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모습을 이렇게 확인이 되는데, 어제 ISM 제조업이 너무 무너졌죠. 예, 굉장히 이상치만큼 떨어지면서 하락세를 보여주고, 동시에 이제 달러 지수가 이제 2주치의 최저가를 찍게 됐죠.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좀 굉장히 순식간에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계속 쇼트를 잡고 있었는데, 이제 어제 떨어져 주는 바람에 이제 타이밍 좋게 다 처리를 했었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굉장히 좀 들어가기 좀 많이 좀 머리가 아파요. 아무래도 좀 중간 지점이기도 하고 좀 되게 많은데, 일단은 1시간 봉, 네, 1시간 봉이고요. 1시간 봉을 좀 보기가 좀 되게 좀 껄끄러워요. 사각형을 그리기도 좀 많이 되게 애매하고요. 일단 딱 보이는 거는 한 이 지점, 한 108, 283, 108, 283 이라는 저지선이 하나 남아 있고요. 이쯤이죠. 이쯤이고, 한 이쯤까지 내려오면 좀 떨어질 수 있을까? 라고 좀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이제 또 그게 아니다 보니까 좀 되게 많이 꺼려졌던 것 같아요. 저 자신한테도 들어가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좀 그렇게 하다가 일단은 그랬었는데, 이제 이런 거 같은 게 좀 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한 단계 높은 4시간 봉으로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 4시간 봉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은 이게 처음에 저희가 지정했던 피보나치고요.
이제 이렇게 추세선을 그려볼 건데 굉장히 어려워요. 보시면 이렇게 점점 줄어들죠. 점점 줄어드는데 상승 곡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다가 여기 지점에서 좀 되게 낮죠? 이렇게 조여주고, 이렇게 되면 여기 점점 점점 좀 줄었다가 이게 좀 확 돌변하는 모습을 좀 파악할 수 있는데, 예상할 수 있는데, 이것만 봐서는 상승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좀 많이 좀 생각이 달라요. 일단 생각이 다른 이유는 이렇게 4시간으로 봤을 때는 일단 상승하는 곡선이긴 한데, 자 보세요. 자, 일봉으로 보면은 아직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죠. 사실 이렇게 봐서는 점점 조여지는구나 라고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 때문에 한 주봉을 보게 되면 좀 감이 오시나요? 이렇게 쭉 떨어지죠. 이렇게 쭉 떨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쭉 떨어지고 있습니다. 떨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은 제 예상으로는 여기를 부딪히고 쭉 늘어지는 건데 그게 아직 안 나왔단 말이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게 buy를 잡아야 되는 건지 뭐 셀을 잡아야 되는 건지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일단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일단은 이 지점이기 때문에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선 하나 끌 것 같아요. 선을 끄고요. 일단 여기서 여기 선을 이렇게 긋고 이렇게 조여질 때 일단은 저희가 목표한 지점이 110, 한 200 부근인데 아직 그때까지는 아직 안 왔어요. 안 와가지고 하필 또 딱 중간 지점이라서 이상하게 들어가면 또 물릴 수가 있거나 이제 좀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여기서 좀 확실히 해야 될 거는 저 밑에 지지를 뚫을 것인가 아니면 안 건드리고 이대로 상승을 할 것인가 대해서 좀 많이 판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이제 오늘이죠. 오늘 결과도 그랬고 오늘 한 00시에 발표했던 ISM 제조업이 안 좋아지면서 쭉 떨어졌었고요. 그 다음에 목요일에 있을 이제 ISM 비제조업 관련해서 좀 굉장히 좀 큰 이슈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떨어진 걸 어느 정도 올리지 않을까 그 생각도 좀 드는데, 이제 거의 그 전에 히스토리에 좀 기대할 것 같아요. 좀 기대보고 이게 왔다 갔다 스윙을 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뭐 하나의 추세를 다시 한번 보여줄지는 좀 미지수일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걸로만 봐서는 굉장히 깔끔한 직잭이거든요. 직잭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한번 툭 떨어지고, 그 다음에 한번 직잭으로 다시 올라가서 툭 떨어지고, 예, 그런 식의 움직임이 되지 않을까 좀 저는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 예, 일단은 한번 떨어진 거기 때문에 이상하게 이제 뭐 무조건 올라간다 내려간다 이제 그런 생각을 좀 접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단지 여기서 제가 걱정되는 부분은 이렇게 박스권을 만든다고 치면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여기서 지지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가 이제 지지선이기 때문에 여길 기점으로 이렇게 잡아봐야 할 것 같아요. 지금은 한 생각해보면 어떻게 보면 중간 지점이죠. 딱 중간 지점. 딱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여기서 좀 참아서 어느 정도 보일 때까지 들어가든지, 아니면 이제 헤지를 걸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쌍방 이득을 이제 노리든지, 아니면 뭐 물리더라도 이제 물타기를 통해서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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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서 수익을 내든지, 둘 중 하나일 것 같아요. 예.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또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워낙 연말이기도 하고 12월 초기도 하고요. 아, 굉장히 어렵습니다. 11월 말도 정말 어려웠었는데, 아, 머리 아파 죽겠어요 진짜로. <laughs> 항상 참 수익이 나시는 분들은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 만약에 잘 안 되더라도 잘 이겨내셔서 꼭 좋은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예, 일단은 그렇고요. 일단 제가 이제 라이브를 계속 진행할 생각인데, 시간대를 아직 못 정했어요. 시간대를 잘 못 정해서 시간대를 좀 지정을 하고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가면서 이제 그렇게 방송 업로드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좀 뭐라 그래야 되죠? 일단은 뭐 제 분석하는 거나 뭐 그런 것도 뭐 많이 뭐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실상 좀 어느 정도 한계가 있거든요. 실제로 뭐 이렇게 방송에서 방송이 좀 한계가, 아니, 녹화를 계속 하는 것도 좀 한계가 있다고 느껴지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좀 라이브를 통해서 왜 이런 생각을 했는지, 왜 들어갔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같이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은 본 계정을 안 할 거고요. 일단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제 부계정으로 이제 놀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한 100만원 정도 굴리면 100만원 굴려서 어디까지 가나 뭐 이런 식으로요. 같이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은 라이브 시간은 어느 정도 어떤 시간이 제일 나을지 좀 같이 생각 의논을 한번 해봐야 할 것 같고요. 네, 아무튼 안전한 투자하시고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